음식물 처리기도 인공지능 시대. 알아서 척척. 음식물 처리기의 신세계. 스마트카라. 고온 건조로 세균까지 잡아주는 스마트 멸균 기능. 사용하기 편리한 터치패드.
음식물 처리를 시작합니다.
히팅 건조와 공기순환 송풍 방식으로 물기 많은 음식물도 쾌속 건조. 한국형 맷돌 방식으로 음식물을 가루로 만들어 부피를 확 줄여주는 스마트 처리 기능. 다중 활성탄 에코필터가 냄새를 종류별로 줄이고 또 줄이고 스마트 탈취 기능. 음식물의 건조 상태를 자동으로 파악. 불필요한 전력 소모를 막아주는 스마트 절전. 물 넣고 버튼만 누르면
건조통 청소를 시작합니다.
청소도 알아서 척척. 스마트 셀프 클리닝. 문제가 생겨도
뚜껑을 닫아주세요.
음성으로 바로바로 안내해주니까 기계 사용에 서투른 주부들도 편리하게.
음식물 처리를 시작합니다.
절전, 저소음, 폐기물 감소에 대한 시험 기준 통과. 한국환경산업기술원 환경표지 인증 획득. 써보면 안다니까. 주부의 마음처럼 알아서 깨끗하게, 알아서 편리하게 스마트카라.